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팔 회차 오클랜드와 샌디에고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오클랜드는 션 뉴컴 일 승 방어율 영 점 칠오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텍사스 원정에서 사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뉴컴은 급작스런 선발 등판의 투구도 나쁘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예고하지 않은 선발과 예고한 선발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는 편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휴스턴의 투수진 상대로 팔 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묶여있다가 간신히 구 회 초에 이 점을 득점한 오클랜드의 타선은 홈런이 터지지 않는 경기의 한계점을 여실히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홈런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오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한계점이 명확합니다. 샌디에고는 세스 루고 육 승 칠 패 방어율 삼 점 팔영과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십 일 휴스턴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루고는 결국 원정의 문제를 벗어나지 못한 바 있습니다. 그래도 팀의 레벨을 따지는 편이라 이번 경기는 반등 가능성이 있는 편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페피옷과 켈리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문제를 어떻게든 극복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상위 타선의 홈런포가 터져주면 경기가 쉽게 풀리는 편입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깔끔하지 못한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정리합니다. 오클랜드의 고춧가루가 매섭습니다. 그러나 contender 레벨이 아닌 팀 상대로는 의외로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는 편입니다. 게다가 루고는 약팀 상대로는 은근히 기대를 걸 수 있는 투수고 예고가 된 뉴컴은 그다지 위력적이지 않은 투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샌디에고는 좌완에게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